야구장 안전요원의 팔을 깨무는 사람? 이게 무슨 일일까요? 안녕하세요, 국재일입니다. 오늘의 이슈, 대포 카메라입니다. 얼마 전 잠실 야구장에서 있었던 일이죠. 남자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의 출연자들이 클리닝 타임 공연을 펼쳤는데요. 팬들이 커다란 카메라를 든 채 다른 사람들의 좌석을 침범하며 시야를 방해합니다. 심지어 무단 이동을 저지하던 안전요원의 팔을 깨무는 사람까지 있었다는데요. 홈 관중들이 피해를 입은 엘지 트윈스 측에서는 케이비오 측에 대포 카메라를 반입 금지 물품에 추가할 것을 요청했습니다. 선수들의 멋진 사진을 찍어 공유하는 팬들도 많다며 반대 의견을 내는 사람들도 있지만 사상 첫, 첫 이백만 관중까지 내다볼 정도로 야구장을 찾는 사람들이 많기에 대포 카메라와 관련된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조만간 논의가 시작될 대포 카메라 논란, 과연 대포 카메라는 야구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대포 카메라, 팬심일까요? 민폐일까요? 일 분 이슈 국재일이었습니다.